집도 땅도 꿈도 다 여기 행복 찾는 인생 부동산.
오늘은 지리산의 서북 능선 만복대 아래에 아담하게 자리 잡은 실속 이 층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입니다. 늘 정직하고 성실하게 여러분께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하지도 빼지도 않은 있는 그대로 여러분의 눈과 발걸음을 대신해드릴게요. 해당 주택은 산소 음이온이 도시의 서른네 배에 달한다는 힐링하기 좋은 수락폭포 주변에 위치하며 지리산 온천랜드, 구례 산수유 마을 등이 주변에 위치해 있기도 합니다. 지리산 품속에서 등산, 산책, 온천 등의 힐링을 하시기 좋은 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은 약 오십여 평의 아담한 대지에 일 층과 이 층 약 스물다섯 평 내외의 실속 구성을 자랑합니다. 서쪽과 남쪽으로 통창이 나 있는 거실, 잔디마당과 화단, 이 층의 다락방과 테라스까지 사계절의 지리산을 따뜻하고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이처럼 지리산을 누릴 수 있는 입지 조건이 우수한 곳이라 주변으로 전원주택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구례군 산동면 내산리에 위치합니다. 산동면 면 소재지까지 오 분 내외 거리, 지리산 온천마을과 구례 산수유 마을까지 십에서 십오 분 내외의 거리이며 지리산 주요 등산로나 계곡까지 짧게는 십 분에서 길게는 삼십 분 내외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구례 화엄사 아이씨까지 십에서 십오 분 내외 거리, 구례 읍내까지 이십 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인생 누나가 직접 먹어보고 추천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밥 두 그릇씩 뚝딱. 삼십 년 전통 삼 대째 이어온 광주 송정 형제 떡갈비. 국내산 고기 백 퍼센트와 무색소, 무방부제, 무감미료로 정직하게 만든 진짜 떡갈비입니다. 시중에서 밀가루와 첨가제 넣고 대량 생산되는 떡갈비와는 비교 불가. 평점 오 점. 현지 식당에서 맛보던 그 촉촉한 육즙과 풍미를 이제 집에서도 즐기세요. 당일 제조 후 급속 냉동 신선함 그대로 담아 보내드립니다. 우리 가족 건강 밥상, 손주 반찬까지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프리미엄 떡갈비. 형제 송정 떡갈비로 오늘 저녁 따뜻한 한 끼 준비하세요. 오전 십일 시까지 주문하시면 당일 배송 가능. 매일 수제 방식으로 한정량만 만들어 일찍 품절될 수 있는 점 참고하세요.
이어서 해당 주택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남서향을 향하고 있는 일, 이 층의 단독주택으로 주택 앞쪽으로 잔디마당과 화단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경계 안까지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승용차 기준입니다. 또한 북쪽과 서쪽으로 마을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의 폭은 넓은 편입니다. 해당 주택의 부동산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거개발진흥지구로 지정되어 있으며 그 외 기타 법령에 의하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 백육십일 제곱미터 약 오십 평 내외이며 본채는 일 층이 오십칠 점 사 제곱미터 열일곱 평, 다락층이 이십육 점 오 제곱미터 약 여덟 평으로 스물다섯 평 정도 됩니다. 본채는 두 개의 방과 거실, 화장실, 주방, 테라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이며 준공연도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입니다. 지목은대 형상은 사다리형, 방위는 주택 거실을 기준으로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지형은 평지입니다. 땅의 폭은 동서 십오에서 이십 미터 내외, 남북으로 십 미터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으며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주차 대수는 경계 내에 승용차 한 대 주차 가능하며 입주 시기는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과 주택 주변 마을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어머니의 산이라 불리는 넓은 품의 북서부 능선 끝자락에 위치합니다. 북쪽, 서쪽, 동쪽으로 모두 산지가 온팍하게 둘러싸는 지형이라 북쪽의 바람을 막아주고 남쪽으로는 따뜻한 햇살을 가득 받는 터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완경사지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앞뒤로 아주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으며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는 전망도 우수한 곳입니다. 차량 오 분 이내 거리에 면 소재지가 위치하며 십에서 십오 분 거리에 음이온이 가득 풍기는 수락폭포와 지리산 온천마을, 구례 산수유 마을까지 오가시기도 좋은 위치를 자랑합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 다시 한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 뒤쪽으로 눈 덮인 지리산 반야봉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해당 주택에서 지리산 주요 등산로와 계곡까지 가까운 곳은 십 분, 그리고 먼 곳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오가실 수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 특별한 유해시설과 혐오시설이 없는 이곳은 청정한 곳입니다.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현장 안내입니다. 전원주택 마을에서 함께 쓰고 있는 마을길이고요. 교차 통행 가능할 정도로 폭은 넓은 편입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부는 주택을 기준으로 북쪽에서 연결됩니다. 승용차 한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는 부지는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앞쪽으로는 잔디마당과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마을길보다 약간 단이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주택 뒤쪽의 모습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뒤쪽으로는 작지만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고 겸 세탁 공간, 보일러실 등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잔디마당과 돌 경계석까지 주택의 남쪽 경계입니다. 작지만 알차게 화단도 꾸며 놓으셨습니다. 주택 실내 공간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쪽 현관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으로 세네 칸의 빌트인된 신발장이 위치하며 동선 왼쪽으로 남쪽과 서쪽으로 통창이 나 있는 채광 좋은 거실이 위치합니다. 거실에서는 앞쪽 산과 들판, 마을의 모습을 한눈에 내려다보실 수 있습니다. 사계절 변화하는 지리산의 모습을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현관 오른쪽 동선을 도시면 기역자형의 하부장 싱크대가 설치된 주방이 위치합니다. 뒤쪽으로 큰 환기창도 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동선으로 안방이 위치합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으며 서쪽으로 큰 창이 나 있습니다. 마당과 정원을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바로 앞쪽으로는 화장실이 위치합니다. 정면 문을 여시면 다용도 공간으로 연결됩니다. 주방 동선과 연결되기 때문에 편하게 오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넓은 다락방과 테라스 그리고 창고 공간이 위치합니다. 안쪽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여 수납 공간 많이 확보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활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에 올라가시면 백팔십 도 파노라마 뷰의 전망을 내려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다락 공간이 꽤 넓기 때문에 이 공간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택은 일 층과 이 층 다락방으로 구성되며 작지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연 속에서 살고 싶지만 관리와 유지의 부담을 느끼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지리산의 이 층 주택 소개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에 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라남도 구례군 산동면 내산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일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사야 할 물건이라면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쌀, 휴지, 샴푸 같은 생활 필수품부터 지역 특산품, 맛집 밀키트, 건강식품, 추석 선물까지 한 곳에 모두 모았습니다. 여기서 장바구니를 채우는 작은 선택이 지역을 살리고 또 매일 여섯 시간씩 왕복 운전하며 임장 다니는 김 소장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가격은 합리적이고 품질은 믿을 수 있으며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집을 소개하던 열정과 정성 그대로 이제는 생활의 장바구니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지금 바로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 영상 보시면서 인생부동산 이모티콘 클릭하시고 스토어 누르시고 원하시는 상품 골라서 그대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혹시 원하시는 물건이 다른 것이라면 검색창에 검색하여 주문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인생부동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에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보다 나은 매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